제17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5년 추수감사주일 우리 한 달 살기 프로젝트 캠페인이죠. 우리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전도 한 달 살기 위해 하나님의 귀한 은혜, 우리에게 용기와 지혜와 힘과 영혼을 향한 애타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또 믿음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다시금 믿음을 일으킬 수 있는 우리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계기들을 통해 우리가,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믿음의 야성을 다시 한번 깨워보고 잠자고 있던 우리의 신앙의 행동들을 촉진시켜보는 우리 그런 시간 되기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잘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잘할 겁니다. 자, 오늘은 3일차 첫 번째 주일 3일차 시간입니다. 10월 15일 수요일이고요. 우리 계속해서 전도의 필요성이라고 하는 카테고리 안에 주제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십자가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하는 우리 굉장히 중요한 주제이고요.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17장 4절의 말씀, 앞에 듣고 왔던 이 말씀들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3장부터 17장까지는요, 요한복음 내에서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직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있었던 일들에 대한 기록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때 하신 말씀을 소위 다락방 설교, 다락방 강화라고 이야기하는데요. 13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여러분 잘 아시는 장면, 허리에 웃통을 벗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런 장면들이 거기서 또 가룟 유다가 배신할 거라 예고도 하시고 서로 사랑하라는 새로운 계명을 선포하시기도 하고 베드로 너도 부인할 거다라고 하는 예고들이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14장부터 16장까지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마지막 예수님의 고별 설교가 담겨 있는 말씀이에요. 고별 설교에는 예수님의 7대 선언 중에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즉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하는 말씀과 또 나는 포도나무요 15장이죠. 이런 말씀들이 또 여기에 나오는 부분이기도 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별 설교를 마치신 이후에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보는 요한복음 17장이 바로 이제 마지막 이 십자가를 앞둔 예수님의 간절한 중보의 기도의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이 죄인들을 대신해서 자신을 희생 제물로 드리고자 하는 어떤 헌신의 기도, 그리고 또 이 땅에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나면 이 땅에 남겨질 그 제자들과 미래의 모든 시대에 세워질 주님의 성도들, 즉 교회를 위한 예수님의 간절한 중보 기도의 내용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특별히 그 중에서 예수님은 이 중보의 기도 중에 자신이 해야 될 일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이 그 예수님의 중보기도의 거의 초반부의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자기에게 맡겨진 그 십자가 사역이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일임을 정확하게 아셨던 겁니다. 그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한번 오늘 본문 요한복음 17장 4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사오니. 아멘. 그렇죠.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기도 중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아들인 자기 예수님에게 하라고 주신 일이 있다고 하는데, 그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하라고 하신 일, 그 사명, 사역은 무엇일까요? 이건 단순히 착한 일이나 좋은 일 하여라 라고 했던 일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목적은 바로 죄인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좋은 가르침을 주시기도 했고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치기도 하여 주셨고 때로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리시며 죽은 자도 살리시고 배고픈 자는 먹이시고 했던 여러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수많은 가르침들을 주시기도 하셨지만 그 모든 일의 중심에는 십자가에서 완성될 구속사역, 구원의 사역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를 위해 하늘에서부터 낮고 낮은 이 땅으로 내려오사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시고 또 목수 요셉의 아들로서 인생의 수고를 하시기도 했고 또 공생애에서 갈릴리와 유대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각종 병든 사람과 귀신 사람들을 고쳐주시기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최종적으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죄인들의 죄값을 치르시게 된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보혈로 죄인들이 의롭다 칭함을 받고 새로운 생명, 새로운 사람이 되어 거듭난 사람이 되어 영원한 생명을 비로소 얻게 되었던 거죠. 이 일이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하라고 주신 사명, 그 일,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그 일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바로 앞둔 시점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기꺼이 받으실 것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하라고 하신 일을 완수하심으로 성부 하나님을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즉 아버지 하나님이 맡겨주신 모든 사람이 영생을 얻도록 하는 일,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아들 예수님께 주었던 사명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고백은 그게 아버지께 영화롭게 한다, 그것이 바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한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영화롭게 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성품과 마음을 세상에 드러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이 모든 걸 세상 사람들에게 실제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걸 가장 실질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상징적으로 또 실질적으로 보여준 사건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십자가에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주셨던 그런 사건이잖아요. 그러므로 한편 예수님의 죽음은 다른 의미에서 단순히 슬픈 사건만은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한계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엄청나게 크고 엄청나게 놀라운 사랑이 되기도 하지요. 어떻게 죄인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아들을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그것으로 자기의 영광을 삼으신다는 말입니까? 그게 어떻게 하나님의 영화가 된다는 거예요? 자기 아들이 죽는데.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은 사람의 영광과는 전혀 다릅니다. 그분은 자신이 드높여지고 자신이 칭송을 받는 것만을 자기의 영광, 그것만으로 자기의 영광을 삼지 않으시고 자신이 만든 온 인류가 자기의 피조물이 구원을 받는 것을 자기의 영광으로 삼으시는 놀라운 하나님이시다 알 수 있죠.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사랑으로 가득 찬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영화가 어떤 것으로 이루어지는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놀랍도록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개인의 영달, 우리가 잘 되고 사람들에게 칭송받고, 그렇죠? 우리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돈도 많이 벌고 이래야 우리가 영광을 얻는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은 그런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오히려 자기의 아들이 죽음으로 온 인류 죄인들이 자기와 원수되었던 그런 죄인들이 구원을 얻는 걸 자기의 영광으로 아셨다는 거예요. 그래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희생은 곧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형태로 가장 실질적으로 드러난 사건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의 내용과 같이 오늘 묵상 내용에서도 처음에 잘 나타나 있듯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우리의 인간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정확하고 실질적으로 보여진 실현의 장소이자 사건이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일들을 끝까지 해내셨던 거예요. 중요한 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건 우연이거나 선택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공생애 3년 한번 여기서 살아보니까 아, 너희 인간들 너무 불쌍하구나. 내가 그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너희들과 같이 보니까 너희들 안 되겠다. 너희를 위해 내가 대신 죽어야 되겠다. 갑작스럽게 마음을 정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건 우연이나 선택이 아니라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떤 사람은 순교를 선택하고 살 수 있기도 하지만 예수님은 단순히 그런 의미로 십자가를 선택해 죽으신 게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만세전부터 계획하신 목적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그 계획이 바로 사람들, 온 인류들을 구원하시는 것이었어요. 그 계획이 이래요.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 하나님의 계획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그렇죠? 즉 언제부터? 하나님은 창세전부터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들을 구원할 계획, 그들을 나의 아들 자녀들로 삼을 계획을 이미 가지고 계셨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하나님 아버지의 큰 계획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는 사명이자 숙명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변할 수 없는 계획의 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사건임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단순히 우리 죄인을 향한 동정, 불쌍히 여기심만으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심과 동시에 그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함, 깨끗하고 올바른 성격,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죄는 반드시 대가가 필요하다는 하나님의 올바른 심판도 보여주셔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자신이 십자가에 달리는 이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통해 죄가 무엇인지, 죄가 얼마나 큰 잘못인지, 그 결과가 어떤 심각한 결과를 나타내는지를 우리들에게 또한 보여주는 그런 의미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감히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없어 주님은 주님이 대신 이 모든 일들을 십자가에서 이루어 주심으로 십자가에 하나님의 뜻이 어떤가를 잘 보여주시, 그러니까 즉 십자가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뿐만 아니라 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롭고 정의로우심, 하나님의 거룩하심도 반드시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이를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실화가 있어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은데요. 1920년대 미국 법정에서 있었던 라과디아 판사의 재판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나중에는 이제 뉴욕 시장도 하시고 뭐 이런 분인데요. 1920년대 또 어떤 30년대까지 미국 어느 겨울 한 노인이 절도 범죄로 잡혀왔습니다. 4일을 굶고 식료품 가게에 들어가 빵을 훔친 죄 때문이었어요. 그 빵값이 그 당시 가격으로 대략 한 10달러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노인을 신문한 이 라가디아 판사는 그가 불쌍한 처지였다는 건 알지만 그럼에도 법의 엄중함에 따라 그 노인에게 10달러의 벌금을 선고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노인에게는 그만한 돈이 없다는 것도 라가디아 판사가 알았어요. 라가디아 판사가 그 사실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라가디아 판사가 다시 판결을 내리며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 노인이 이렇게 어려운 삶을 살게 된 데에는 이 비정한 도시에 사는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돌보지 않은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이 잘못에 대해 나 자신에게 벌금 10달러를 선고합니다. 그리고 이 법정에 온 모든 참석자도 함께 잘못을 저질렀으므로 각기 5센트의 벌금을 선고합니다. 그리고는 법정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모금 바구니를 돌리니 누구도 군말 없이 벌금, 꼭 5센트가 아니더라도 자기가 낼 수 있는 액수들을 냈다고. 그 모금된 벌금 아닌 벌금을 헤아려 보니 총 모인 액수가 57달러 50센트였다고 합니다. 라가디아 판사는 그 모인 돈에서 10달러를 벌금으로 납부하고 나머지를 그 노인에게 주어서 다시 가난해서 빵을 훔쳐먹지 않도록 후원하고 도왔다고 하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님은 도저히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 본인이 대가를 치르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여 주셨습니다. 이렇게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저지른 죄를 심각하게는 보시지만 죄인을 구하시려고 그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가 용서받도록 하셨다는 장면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십자가는 이 십자가 안에 사랑과 공의 둘 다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내포하고 있다. 그렇다면 이런 놀라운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은 뭘까요? 그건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십자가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은 한없는 하나님의 용납하심과 용서를 우리가 선물로 받았음을 알게 해주는 것이고요. 둘째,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선물로 받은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덕분에 우리가 하나님과 다시 가까워질 수 있었습니다. 왜? 죄의 문제가 가로막혀 있었는데 그걸 주님이 십자가 희생으로 가져가 주셔서 우리를 화해시켜 주셨잖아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 새로운 삶의 시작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어졌다. 이게 십자가의 선물이죠. 이 새로운 삶이란 우리 지난 이틀의 내용에서 계속 우리들에게 강조한 메시지들 기억해 보시면 돼요. 중요한 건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잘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계획하시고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주시기까지 이루신 놀라운 전적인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십자가의 죽음과 희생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그 희생과 사랑을 오늘 우리의 마음에 어떤 평안을 주는 도구 정도, 또 우리의 죄책을 없애는 하나의 방편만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 은혜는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귀한 선물이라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근데 우리가 그 은혜를 가볍게 여기거나 또는 예수님이 다 용서하셨으니까 이제부터 아무렇지 않게 살아도 돼, 또 용서받을 거야, 이런 모습으로 생각한다는 건 굉장히 어리석은 모습이라는 거죠. 그건 마치 <clears throat> 굉장히 값비싼 보석을 장난감이나 어떤 값싼 어떤 물건처럼 다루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일이 될 겁니다. 1900년대 초반 독일의 루터교회 목사이자 신학자이며 또 히틀러의 나치즘에 저항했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나를 따르라 라고는 자기의 책에서 값싼 은혜의 개념을 놓고 이렇게 이야기하셨다 그래요. 값싼 은혜는 회개 없는 용서, 제자됨이 없는 믿음, 십자가 없는 예수님이다 라고 하셨다 그래요. 그러니까 즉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는 공짜입니다. 무료예요. 그냥 주셨어요. 그러나 그 대가가 결코 싸지 않다는 걸 잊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값어치가 없어 값없이 주신 게 아니라 받는 우리가 그 값을 도저히 치를 수가 없어 그냥 주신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새 생명을 얻은 자가 되었다면 우리 달라져야만 하는 거죠.
그런 은혜가 정말 우리에게 있다면 우린 더 이상 죄를 사랑하지 않게 되고 죄를 멀리하게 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전할 자들로서 그 십자가의 은혜가 값싸게 여겨지지 않도록 그 은혜를 더욱 묵상하고 깊이 붙드는 자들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진짜 은혜는 사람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그런 놀라운 은혜와 변화를 누리며 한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리고 그 사랑을 전하며 이 한 달을 풍성하게 채우는 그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주님을 통해 주님의 공의로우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에게 동시에 주어졌음을 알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값이 싸서 그냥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도저히 그 값을 치를 수 없어 우리에게 거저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오늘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는, 한 발자국 한 뼘이라도 더 십자가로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십자가에 저를 위해 죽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만나방의 묵상 모습을 공유할 우리 그룹들은 여호수아 목장과 한나 목장, 우리 교회 가장 큰 어르신들입니다. 기대합니다. 꼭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일 예고하자면 내일은 느히미야 목장과 샘골 목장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이후에 마커스 워십의 십자가 그 사랑, 이 찬양을 함께 듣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사랑을 전하는, 그리하여 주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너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일 행하신 주만 바라보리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 주 나를 보호하시고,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너는 보배롭고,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 너는 보배롭고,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